백록이 나타난다고?
저, 진짜?
힘이 느껴진다.
조심해! 틈의 주인인가?
내 혈통과 관련이
틈을 지켜라.
바람은 백록과 함께 흐른다.
모래가 살아있어.
틈과 연결돼 있다. 피해야 해. 내가 막아야 한다.
간신히 고마워.
뭔가 신이 화났어.
균형이 깨졌다.
이걸로 진정시켜야 해. 이건 내 안에서?
너의 피 완전히 인간이 아니다.
운명이 바뀌려 한다. 여긴 현실이 아닌데.
틈을 닫아야 한다. 이 시험을 통과해야.
조심!
과거와 연결돼 있어. 틈을 봉인해야 해.